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어, 한 주가 시작되고, 그죠? 음, 장을 이렇게 쭉 보면, 어, 또 한 주를 준비, 뭐, 어떤, 뭐, 어떤 새로운 어떤 이슈, 이런 걸 접하게 되죠. 어, 그런데 지금은 보면, 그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어떤 새로운, 새로운 어떤 이슈, 캐릭터, 그죠? 트럼프. 어, 지금 이렇게 어떤 뭔가를 보면요, 어떤 판단, 판단이란 걸 잘 좀 정의, 하여튼 뭔가 좀, 음, 좀 명확하지가 않아요. 트럼프라는 이 존재가 뭘 원하는지, 그죠? 좀 이상해요. 어, 과거는 그렇다 치고 최근에도 보면, 그죠? 어, 파월을, 파월을 압박하고 갈구고 이제는 파월을 막 자른다 그러죠. 뭐 합법, 불법, 뭐 해고를 한다. 뭐 이거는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어쩌, 어, 어떤 파월이라는 존재도, 그죠? 연준, 연준이라는 것도 어찌 보면 그냥 그 어떤 뭐 그냥 월급쟁이 어떤, 어떤 그런 개념이라서. 근데 사례가 없어요. 사례가 한 번도. 흔히 미 연준 의장을, 그죠? 어떤 경제 대통령이라고 칭하거든요. 그리고 항상 정치와 경제는 불가분한 어떤 그런 관계에 사례가 없다는 거죠. 미 현직 대통령이 현직 연준 의장을 자른다. 특별한 잘못도 없이 나와 생각이 틀리다고, 그죠? 이게 혼란스러워요. 경제는, 그죠? 경제는 파월이 담당을 하고 정치는 트럼프가 담당해야 되는데, 트럼프가 경제를 월권으로 침범을 해서 금리 인하를 지금 당장 해라. 안 하면 자르겠다. 지금 이런 상황. 이게 얼마만큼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사례가 없거든요. 과거 백 년 동안 사례가 없는 특별한 어떤 뭔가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걸 좀 혼란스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어떤 채권금리, 주식, 뭐 금리, 아니면 그죠? 안전자산이라 하는 뭐 금이나 모든 것들이 지금까지의 논리하고는 안 맞게 뭐 이상하게 움직여요. 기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굉장히 좀 판단을 못하게 좀 혼란스럽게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가, 좀 이게 좀 난해한 부분. 그리고 음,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방향은 알겠어요. 빠른 시간 내에 빠른 시간 내에 그죠? 금리를 금리를 떨어뜨려서 뭐 어떤 미국의 어떤 국채를 발행을 할 때 최저금리로 하겠다. 어떤 이런 목적. 하여튼 그런 거는 명확한데 어쨌든 그게 앞뒤가 안 맞다. 질서를 다 파기한다. 이런 부분. 그리고 그 수단으로 관세란 것을 가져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 관세를 이용해서 일시적으로 경제를, 경기를 침체를 만들어서 금리 인하를 유도하겠다. 이건데 경기가, 경제가 그렇게 만만한 대상인가? 그렇게 호락호락할까요? 잠시 침체 이게 가능할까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부분이 좀 어려운 거죠. 어, 어쨌거나, 어쨌거나 지금 관세라는 것도, 그죠? 앞뒤가 없어요. 원칙도 없어요. 다 무너뜨려요. 무너뜨리고 무너뜨리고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다 보니까 근데 어긋나요. 뜻대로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이래 될 거야 계산을 했는데 세상이 그래 만만할까요? 아니죠. 캐나다, 멕시코 삐걱삐걱. 중국도 오 내가 대충 이 정도 하면 될 건데 했는데 아니라는 거죠. 예상은 예상일 뿐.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 일기 때 중국을 관세 전쟁을 하면서 엄청나게 몰아넣었어요. 그죠? 완전 코너에 몰아넣고 중국 입장에서는 이건 뭐야? 한 번도 당해보지 못한 이상한 변칙 공격을 하니까 좀 당황스러웠겠죠. 당황스럽다 보니까 어쨌든 일단은 져줬어요. 져줬는지 졌는지. 중국이 거진, 그죠? 중국이 처음에는 버텼지만 결국은 트럼프가 원하는 거를 다 들어주기로 하고 합의를 본 상태예요. 그랬는데 갑자기 코로나라는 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그냥 무효화된 거죠. 코로나가 모든 거 국경을 차단해버렸고 그 이후에 트럼프는 재임을 못하고 바이든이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어, 모든 게 어떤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항복 선언했는데 항복하고 항복 이제 졌다. 패배자로서의 들어달라는 거 다 들어줄게. 트럼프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 했는데 거기서 딱 리셋돼 버린 거죠. 그 기간 동안 중국은 충분히 트럼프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 트럼프는 그 마지막 순간 일기 때 항복 선언을 받아내고 그 이후에 연장선, 그러니까 이 부로 일 부 딱 끝나고 광고 나가고 이 부로 연결된다는 기분으로 접근했는데 이 광고 나가는 이 기간 동안이 제법 길었다. 그래서 중국은 충분히 대비를 했다. 지금 그렇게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트럼프가 공격을 하는 것을 중국은 역이용하고 있어요. 그동안은 그죠. 바이든 시대에는 명확했어요. 중국이냐 미국이냐 택해라. 그래서 대부분의 국가들이 중국을 버리고 미국을 택했어요. 그래서 미국과 전 세계가 중국을 압박하는 이런 모드였는데, 근데 지금은 트럼프가 그걸 다 엎어버렸어요. 그죠? 그 모든 동맹의 고리를 진짜 천라지망을 펼쳐가지고 중국을 쫙 포위를 해놨는데 이 포위망을 스스로 트럼프가 없애버렸어요. 없애버리고 혼자서 그 갇혀있는 중국에 돌진해서 갔는데 중국은 그동안 자기를 감싸고 있던 이 포위망들을 오히려 자기 편으로 만들고 있어요. 만들어서 오히려 미국에 반격을 하는 카드를 지금 만들고 있다. 그죠? 동남아 순방에 가서도 그렇게 했죠. 그럼 누가 급하냐? 이제는 미국이 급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트럼프가 무리수, 무리수, 무리수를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가 계속 패착을 해요. 장고 끝에 악수라고. 악수를 한번 두고 나니까 연속으로 계속 악수만 두고 있는 지금 그런 과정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조만간에 이제, 이제 우리나라하고도 관세란 거 협상을 해요. 근데 일본 가서 어떻게 했어요? 일본 이시바 총리 금덩어리로, 그죠? 사무라이 투구 선물하고 가서 미국 무기도 살게. 온갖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다 했는데 트럼프는 더 했어요. 선물 받을 거 다 받고, 오케이, 선물은 선물이고 관세는 관세. 너희 이십사 퍼센트 일단 맞아라. 그랬죠? 이, 이건 뭐야? 일본 입장에서는 황당해요. 그거를 바라보는 다른 국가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어, 이게 관세란 게 트럼프란 게 뭔가 이상하네. 어, 이거 자진납세 해가 좋을 거 하나도 없네. 협상 빨리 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네. 무조건 뒤통수는 맞고 시작하네. 여러 가지를 지금 경험을 하고 보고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저는 솔직히 걱정돼요. 관세 협상을 할 능력이 있는지, 있기는 한지, 지금 정부에서 누가 그런 권한을 줬는지, 권한이 있기는 한 건지, 미국은 한국 대표로서 인정을 해주기는 할 건지, 모든 게 혼란스러워요. 잘못하면요, 한 백 년, 그죠? 지금 이야기 막 나오죠. 표면 이자율 제로, 백 년짜리 채권, 미국 국채를 사라. 사기죠, 사기. 강탈. 거기에, 그죠? 한국 대표로 가서 얻어 터지고 온갖 다 뜯기고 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우려, 걱정, 막 여러 가지 좀 혼란스럽죠. 그 중에 또, 그죠? 뭐 이런 혼란 속에서도 또 조급함이 답이 나올 수도 있기는 있어요. 왜냐면 그동안 그 어찌 보면 미국 비위를 가장 잘 맞춰줬다 해야 되나? 그런 맥락에서 보면 일본인데, 일본이 줄 거 다 주고 관세 다 맞고 하니까 이제는 생각이 바뀌었어요. 일본이. 이건 뭐야? 그죠? 다 똑같아요. 젠슨황도 엄청나게 얻어 터졌죠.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지금 또 젠슨황이 이시바 일본 총리랑 만나고 이재용이 중국을 가고, 그죠? 미국을 제외한 모든 미국한테 뒤통수 맞은 연합군들이 서로 이제는 동맹을 맺기 시작하는 이런 합종연횡 흐름으로 지금 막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치판이란 게 너무 복잡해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흐름. 이거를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어떻게 될지. 이 관세가 무조건 최악인가? 어찌 보면 지금 트럼프가 가장 다급해요. 급해요.
동맹이라고 믿었던 그 동맹을 스스로가 다 파괴시키고, 파괴시킨 그 동맹이 이제는 중국에서 흡수를 하고, 그거를 이제 깨달았는데 조금 늦은 감도 있고, 그러면 이거를 다시 돌려받기 위해서 어디부터 손을 대지? 그럼 어찌 보면 한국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한국한테 보여주기식 진정성 있는 관세 협상을 하는 거죠. 야, 우리는 동맹인데 내가 지금까지 말은 그렇게 해도 내가 어떻게 동맹인 너희들을 그렇게 하겠냐. 내가 무슨 양아치냐. 그래서 너희들은 잘하는 거, 잘하는 거, 조선, 조선 분야가 잘하는 분야가 있으니까 미국한테 협조하고, 미국은 또 요렇게 관세를, 그죠? 아주 프리하게 해줄게. 협력을 하자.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알래스카, 알래스카 그거는요, 그, 그냥, 그, 진짜 양아치짓이죠. 죽으란 소리죠. 알래스카 이것도 왜 주식시장에서 막 테마가 되죠. 막 알래스카 개발한 거. 이게 그래요. 이게 그래요. 이, 뭐라고 해야 되냐. 그만큼 주식시장이라는 거는요, 어찌 보면 단순해요. 그냥 적당히 구라쳐서 누군가가 한땅 해먹고 빠져나가면, 먼저 나가면 끝나는 이런 게임이라는 거예요. 실제 알래스카를 개발한다는 거는, 그거는요, 그 제가 봤을 때는 그 알래스카에 참여하는 그 기업은 어찌 보면 그냥 죽으러 가는 거예요. 그죠? 아무도 해보지도 않은 그 알래스카라는 그, 그 불모지에서, 거기에서 뭔가 공사를 한다? 뭔가를 한다? 그게 무슨 뭐 영화에서 뭐 보는 한 장면 심플하게 끝나는 그런 게 아니라고요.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성공할지 아무도 해보지 않은 그것을 어느 기업이 가서 한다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좀 무모한 짓이죠. 무모한 짓. 그러니까 막 알래스카 테마 해가지고 막, 그죠? 막 갖다 붙이면 거기서 막, 그거는 좀 어떤 거는 현실적으로 안 맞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가 관세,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관세 이게, 그죠? 똑바로 협상이 안 되면 진짜 고난의 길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미국을 버리고 또 중국과 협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고, 어쨌거나 지금은 너무 많은 것들의 변수가 있어요. 그리고 국내는, 그죠? 국내는 또 결국은요, 어, 국내, 국내는 또 정치라는 건 어쨌거나 싫든 좋든 그 지금 현재 가장 확률적으로 높은 사람은 이재명이죠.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그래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앞전에 내가 왜 대통령을 떨어졌는지, 그리고 주식파는 내가 훨씬 잘 아는데 선빵 맞은 거죠. 그래서 내가 졌다. 그러면 지금은 이번에는 바로 주식시장부터 일단은 딱 공격하고 내 표를 만들어 놓고 뭔가를 시작하겠다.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앞전에 그죠? 어떤 민주당에서 단독으로 상법 했는데, 추진했는데, 통과시켰는데 본회의에서 통과 강행시켰더만 대통령, 그죠? 대행이죠. 대통령 대행이, 한덕수 대행이 대통령 대행 권한으로 카트시켰어요. 그러면 당연히 안 끝나죠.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내가 만약 대통령이 되면 엄청 세게 상법 받고 추가로 더 두 개, 세 개 더 밀어붙일 것 같아요. 강압적으로. 끝까지 밀어붙인다. 그리고 상법을 재개해서, 그죠? 변명하고 한덕수 총리가 왜 상법을 거부권을 행사했냐 말하는 것도 그거 보면 그죠? 말장난이죠. 말장난. 어떻게 그런 어떻게 핑계거리를 대도 좀 어떤 고급지게 되면 되는데 초등학교 애들을 보고 해래도 그거보다는 더 잘할 것 같아요. 무슨 재벌 대변인처럼, 그죠? 정말 좀 실망스럽다 못해 좀, 그죠? 좀 그 시기에 보이더라고요. 근데 어쨌거나 이재명 대표는 계속 밀어붙일 것 같아요. 상법에다가 주식시장을 활성화시키는 방향 어떻게 계속 뭐 세제 혜택부터 뭐 여러 가지 공약을 할 건데 거기에서 또 가면, 그죠? 결국은 그 일본, 일본에서 먼저 했던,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벤치마킹을 하지 않을까. 그래 되면 결국은 저 피비알, 저 피비알 주식의 어떤 그죠? 이 배당, 배당 소득세에 대한 개선, 뭐 이런 거 뭐 거진 일본이 했던 거랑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이제 이래 보면, 그죠? 최근에 이제 제가 뭐 어떤 말씀드리는 종목군들이, 그죠? 어떤 그런 맥락이에요.
어, 트럼프를 봤을 때는 방어적으로 살 길을 찾아가는 어떤 방법, 그리고 어, 만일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 대선을 잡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 것인지 그런 쪽으로 이래 맞춰 나가 보는 거죠. 우리가요, 주식을 할 때는 그래야 돼요. 조급하면 안 돼요. 급하면 안 돼요. 개인들은 왜 망한 줄 알아요? 급해요. 급하니까 무조건 테마 달라붙는 거예요. 쓰레기 같은 테마. 왜? 수급이 몰리니까. 근데 또 실상은 이게 쓰레기인지 구분도 못해. 관심도 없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고스톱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투자가 아니고 투기. 투기는요. 투기는 뭐 어떻게 통제 불가능해요. 그거는 이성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투기로 뭔가 테마가 형성되고 그런 것들은 그냥 무시해야 돼요. 그게 말려들면 같이 죽는 거예요. 그죠? 대학 교수 한 명 있으면 뭐예요? 네 살, 다섯 살짜리 백 명, 그 틈바구니 일어나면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통제도 안 돼요. 그죠? 테마란 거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무시해야 돼요. 그리고요, 주식을 하는 것, 이 투자를 한다는 것, 마음에 안 들면 내가 원하는 조건이 아니면 안 사면 돼요. 항상 개인들은 조급해요. 돈이 있으니까 사고 싶어 안달이에요. 미쳐요. 눈앞에 보이는 그거에 정신을 못 차려요. 뻔히 쓰레기인 줄 아는데, 응? 같은 고향이라고, 같은, 응? 본관이 같다고, 뭐 같다고, 그게 상한가 간다? 그게 말이나 될 법합니까? 그죠? 말이 안 되죠. 근데요, 사람들은 몰라. 왜 가는지도 몰라. 그냥 이재명 테마 하니까 이재명 테마 같다. 귀로 주 들은 걸로 그냥 테마 같다 하는 거야. 왜 테마로 엮인지 이유도 몰라. 그냥 부러우니까 사보는 거야. 왜? 지금까지 올랐는데 내 샀다가 떨어지겠나? 그냥 질러보는 거야. 조급함 때문에. 그냥 바보가 더 바보한테 비싸게 퍼넘기는 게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가장 멍청한 바보가 또 걸리면 그때부터 폭락하는 거죠. 뻔한 이치. 그런 식으로 해서는요, 이 주식시장에는 절대 못 사는 거예요. 투자를 해야지 투기를 해가지고는 살아남을 방법 없어요. 그죠?
어, 어쨌거나 지금은요, 음, 조금 템포를 늦춰야 돼요. 급하게 가면 안 돼요. 답이 없는, 트럼프가 계산이 안 서는데, 계산이 안 서는 트럼프를 미리 예측, 예언을 해서 내가 어떤 액션을 먼저 취해놓고 트럼프가 그래 주기를 바란다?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트럼프가 하는 행동을 보고 이후에 방법을 찾아야 돼요. 지금은 그래야 돼요. 그래야 살아요. 그래서 지금은 절대 서둘지 마라. 느긋하게, 느긋하게 봐야 된다. 현금 들고, 현금 들고 느긋하게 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낭패를 볼 수 있어요. 한 번도 없던 사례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만들어가는 그 일시적인 경기 침체, 미국의 어떤 금리 인하를 유도하기 위한 이 방법이 잘못하면 자충수가 돼서 정말 미국이 경제가 파탄으로 갈 수도 있어. 걷잡을 수 없이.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트럼프는 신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많아요. 스스로가 오판하고 있어. 그게 걷잡을 수 없는 실수가 될 수도 있고, 트럼프 이기는요, 충신이 한 명도 없어. 간신나라 충신들로 다 채웠기 때문에 충신이 한 명도 없어. 뭔가를 잘못해도요, 통제가 안 된다는 거죠. 불가능. 폭주하는, 폭주하는 기관차 같이 끝없이 죽음을 향해 달릴 수도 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계속 확인을 해야 된다, 확인을 해야 된다, 현금 들고 느긋해야 된다. 계속 강조, 강조, 강조하죠. 어, 어쨌거나요, 이게 정말 무섭게 흘러가요. 무섭게. 통제가 안 되는, 또 트럼프가 하고 있는 행동은 이거는 어찌 보면 바이러스 같은 거예요. 이 경제를 초토화시키는. 그래서, 그래서, 음, 무조건 방어적으로 확인을 해야 된다. 얼마만큼? 이거는 몰라요. 한 번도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만일 트럼프가 자기 권한으로 파월을 해임했다. 이 또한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판단이 안 서요. 그래서 지금은 느긋해져야 돼요. 느긋. 주식을 사고 싶다고 안달, 안달하는 어떤 그런 시기는 아니라는 거죠. 지금 요즘은요, 계속 여러 가지 상황을 분석하고 보고 있는데, 모든 게 이상해요. 금리, 미국 국채 방향, 주식의 방향, 모든 것들이 너무 너무 그죠? 좀 지금까지 논리대로 안 움직이고 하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근데 그 혼란도 한번 경험하면 이제는 역사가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한 번도 없던 사례가 아닌 거죠. 사례가 있는 거예요. 이 사례의 끝이 어떻게 될지 그거는 분명히 지켜보고 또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뭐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든 느긋하게 가자고요. 느긋하게 천천히. 그죠? 현금 들고 자꾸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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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하는데 결국은요. 한 번, 두 번, 세 번 주의를 줬는데 자꾸 똑같은 소리를 들으면요. 에이, 쟤는 원래 저래. 쟤는 원래 자꾸 주식 못 사게 하는 애야. 내가 뭐 내 돈 내 알아서 사야지. 결과가 좋으면 다행인데 반대가 되면 치명적이에요. 주식은 취미생활이 아니라 그러죠. 어, 항상 그러죠. 어, 작은 욕심, 무모한 욕심. 아무것도 내가 노력도 안 하고 아무것도 한 것도 없어. 그냥 오로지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무모한 욕심 때문에 내 계좌에 소중한 돈을 갖다 버리는 행동을 하지 말자고요. 그죠? 나는 트럼프를 정말 많이 연구했어. 미란 법칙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터득을 했어. 얘가 뭘 주장하는지, 그 다음 관세전쟁에서 환율전쟁으로 넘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나는 완벽하게 이해를 했어. 그러면 그렇게 해도 돼요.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지켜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유 있게. 어쨌든 지금 항상 그렇습니다. 경험하지 못한 이런 현상을 트럼프를 경험하니까 어쨌든 많이 혼란스럽고 어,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정리가 안 되고 앞에 안 볼 때는 어떻게 한다? 멈추는 거예요. 멈추면 살아요. 앞에 안 보이는데 길이 없는데 길을 찾겠다고 뛰어다니면, 쫓아다니면 많이 움직일수록 위험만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잘못하면 그죠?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어쨌든 느긋하게 봅시다. 느긋하게. 아, 예, 어쨌든 느긋하게. 요즘은 그죠? 어, 답답하니까 현금 들고 있는데 자꾸 주식을 못 사게 하니까 뭐 일창으로 물어본 사람도 있어요. 이 종목 사고 싶은데 이거 어떠냐 어떠냐. 이유 불문하고 계속 못 사게 하죠. 근데 못 사게 했는데 오르는 경우도 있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저도 모르죠. 근데 어쨌거나 지금은 좀 지켜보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